대한 capa가 실제로 늘어나는지, 단가는 유리한지에 대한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follow-up을 하고 투자를 할 계획이라면 이 부분에 대한 투자 포인트는 살려야 되고, 이런 업황과 더불어서 약 정도를 회복해주면 오 자식 하면서 볼 생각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대구남자입니다. 오늘은 좀 말이 많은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국민 주식이라고 불리는 에코프로그룹 주중에서 에코프로비엠이라는 기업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생각과 해석이 들어간 것이며 맞다 아니다 보다는 주가의 방향성 부분만 생각을 하고 해석을 한 부분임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라는 기업, 사실 수익을 내시고 있는 분들보다 손실을 내고 계신 분들이 더 많은 코스닥 시가총액 1위 기업입니다. 우선 동사의 경우에 에코프로 그룹 내 가장 많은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회사이며 그룹 내에 여러 계열사의 지원을 통해서 2차전지 사업을 핵심으로 하고 있는 국내의 대표적인 양극재 기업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얘기하고 싶은 것은 아마도 가족사라고 불리는 계열사들과 지주사 에코프로가 광물부터 전구체, 리사이클링까지 전반적으로 서브를 해주면서 우리는 원가 절감을 통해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이를 통해서 해외 투자까지 지속해서 글로벌 넘버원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어요를 강조하고 싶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포스코 그룹이나 코스모 그룹도 이와 같은 행보를 보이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에코프로 그룹의 가장 강력한 경쟁 그룹은 포스코 그룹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포스코 퓨처엠의 전구체, 양극재, 음극재, 그리고 더해서 리사이클링까지 이어지는 부분에서 음극재에 대한 부분이 에코프로 그룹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을 에코프로비엠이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은 이 회사만의 하이니켈계 양극재 그리고 하이망간 단결정 양극재에 대한 기술력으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고 투자자들은 아마 이야기를 할 것이고 몇몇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실제로 이야기를 합니다. 5월 3일 뉴스 기사에 따르면 중국산 흑연을 쓴 전기차에도 IRA 보조금을 지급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특히 배터리 기술력 1위 분야라고 자부하는 한국 지역 기업들이 음극재의 핵심 소재인 흑연을 실제로 중국 수입 의존도가 90% 이상인 점을 감안한다면 포스코 그룹이 중장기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수혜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중국산 흑연을 단기간 내에 대체하기 힘들다라는 각 업체들의 이야기와 그 부분을 미국 정부가 반영한 것으로 보아서 탈중국화가 시급해지는 음극재 부문에서 포스코 그룹이 에코프로 그룹보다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유리한 고지에 있지 않을까라는 이유로 저는 에코프로 그룹보다 포스코 그룹이 조금 더 낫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가지고 우리는 봐야 됩니다. 단순히 과거 대비해 주가 많이 빠졌으니까 싸다, 많이 빠졌으니 올라갈 거다, 사실 조금 투자를 해놓고 무책임한 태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말이죠, 우리가 단순히 각 사들의 이야기를 듣기보다는 현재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조금 더 follow-up을 하고 투자를 결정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현재 에코프로비엠의 주요 공급사인 SK온 그리고 삼성 SDI에 대한 출하량이 줄어들까라는 생각을 해본다면 저는 그렇지 않을까요? 라고 대답을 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주력 고객사인 SK온에 대한 NCM 출하량은 부진한 수치를 실제로 보여주고 있고 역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지만 삼성 SDI의 최근 실적 발표를 보면 Q의 하락은 공통적인 부분은 맞습니다. 하지만 타사 대비 P5라는 프리미엄급 배터리 출하량의 증가로 인해서 삼성 SDI는 실적 방어를 꽤나 잘 하고 있다. 배터리 셀 기업들이 공통적으로 조금 더 긍정적인 방향성으로 바뀌기 위해서는 Q가 언제 증가할 것인가? Q라는 것은 quantity, 즉 판매량, 수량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조건부로 과거에 2차전지 섹터의 주가 상승을 바라볼 때 전기차 수요가 이만큼 증가하고 그 수요에 따라서 배터리 소재 및 배터리 셀 기업은 슈퍼 을기업이고 이대로 수요가 증가한다면 P와 Q가 동시에 증가하면서 그러면 이제 과거 박스권 상단 대비해서 적어도 두세 배는 더 올라야 되지 않아? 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이야기를 하고 실제로 저도 그렇게 2차전지에 대해서 맹신을 하고 했었던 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본다면 현재 전기차 수요가 생각보다 많이 줄어들었고요. 그로 인해서 배터리 소재 및 셀 기업이 슈퍼 을의 위치가 실제로 되지 않았고 수요가 증가하기보다는 감소하면서 P와 Q가 동시에 하락하였고 박스권 상단에 있던 주가가 박스권을 깨면서 내려가 버렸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여기서는 더 내려갈 수도 있지 않아라는 생각을 실제로 해야 됩니다. 왜? 우리가 가졌던 조건부가 하나씩 깨졌으니까요. 주가가 반대로 가도 우리가 충분히 수긍할 만한 상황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2차전지 분야에서 은인이라고 많이 불리는 그분의 말을 인용해보자면 2019년부터 2022년까지 약 매출이 9배, 영업이익은 12배 가까이 성장했기 때문에 주가도 9배에서 12배 가까이 올라야지가 실제로 주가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이 2023년 3분기부터 수치가 꺾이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과거의 2019년 대비 다시 이 부분을 계산해봐야 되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매출이 10배 성장했으니 주가도 10배 올라야 된다. 영업이익 기준이라 하더라도 2019년 대비 2022년까지 약 12배가 올랐으니 그러면 매출액 대비 10배면 13만원, 영업이익 기준 12배면 15만 6천원 정도라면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에코프로비엠의 적정 주가라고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적어도 말이죠, 싸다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의 말에 대해서는 한 발짝 떨어져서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제가 2022년 수치를 가져온 이유는 2022년 대비 23년, 24년 컨센서스가 오히려 더 낮습니다. 그 부분을 적용을 한다면 제가 말씀드린 13만원, 15만 6천원 대비해서 더 내려가야 되는 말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인정을 못 하실 거기 때문에 최고점 기준인 22년도 실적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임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에서는 재무제표에 찍히는 숫자가 전부는 아니다 라고 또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도 일부분이 실제로 작용한다는 것을 보면 에코프로비엠의 주가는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던 2023년 6월 기준으로는 비싸다, 현재가 기준으로도 비싸다 라는 말을 조심스럽게 드리고 싶습니다. 소위 2차전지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이야기하시기를 2차전지는 정해진 미래이지 당장의 주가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라, 2차전지가 곧 폭발할 거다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아니면 안 되면 이라는 부분을 간과한다는 것인데요. 사실 저도 2차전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팔로우업을 하고 있고 2차전지를 공부할 때 가장 재미있는 섹터긴 합니다. 이렇게 에코프로비엠의 경우 매출도 줄었지만 매출액 예상치 약 1조 475억 대비해서 실제로 매출은 9,705억이 나왔고요. 영업이익은 예상치 마이너스 94억 적자에서 67억으로 흑자 전환을 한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그룹이 발표한 실적 발표 자료를 보더라도 에코프로비엠의 경우 소재에 대한 판매 부분보다는 재고 자산 평가 충당금 환입에 대한 부분으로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을 한 것을 우리는 봐야 되고, 2024년 2분기에도 메탈가 하락에 의해 2분기 판매 단가로 적용되어서 성장이 아니라 회복이라는 점에 대해 집중을 해야 됩니다. 시가총액 22조짜리 코스닥 시총 1위 회사가 영업이익 올해 예상 컨센서스 대비해서 100배라고 한다면 우리는 조금은 생각해봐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주주들이 뭣도 모르면서 이상한 소리 하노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포지션을 가지고 계신 분들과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체크하면서 꼼꼼하게 보고 잃을 확률보다 수익 낼 확률이 높은가 라는 생각과는 많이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에코프로비엠을 그나마 지켜주는 부분은 단결정 양극재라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팔로우업을 하고 투자를 할 계획이라면 이 부분에 대한 투자 포인트는 살려야 되고, 단결정 양극재에 대한 capa가 실제로 늘어나는지, 그리고 공급 계약이 지속적으로 나오는지, 그 물량은 어느 만큼인지, 단가는 유리한지에 대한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우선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수산화 리튬에 대한 재고 자산 감축을 위한 노력을 실제로 하고 있으며, 과거 비싸게 사왔던 수산화 리튬을 처리해야 동사의 실적이 본격적으로 턴할 수 있는 환경이 될 것이다 라는 추측 또한 해볼 수 있습니다. 메리츠 증권의 리서치 자료를 보면 에코프로비엠의 양극재 생산 capa는 점점 늘어납니다. 하지만 막대한 돈을 투자해서 capa 증설은 했는데 수요가 받쳐주지 못하면 재고자산이 증가하거나 기존 판매가 대비해서 저렴하게 판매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된다면 수익성은 깎일 것이고 악순환이 생길 수 있다는 연속적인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약간의 희망 회로를 돌린다면 에코프로그룹 내에서 하고 있는 광물이나 리사이클링 부분에서 개선되는 수익성 부분이 본격적으로 부각이 되어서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를 끼치면서 주가 상승을 할 수 있는 트리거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조금 더 현실적인 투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저도 그렇지만 2차전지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나와서 이야기하는 말에 대부분 끝에 보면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공부를 하고 판단을 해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2차전지가 3, 4분기 정도가 되면 실적이 본격적으로 turnaround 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런 업황과 더불어서 에코프로비엠이 약 한 25만원 정도를 회복해주면 오 자식 하면서 볼 생각이기 때문에 살 때가 정해져 있어야 되고 팔 때는 수익 실현과 손실이 정해져 있어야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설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의 두 가지 원칙을 보면 돈을 잃지 마라, 그리고 그 원칙을 절대 잊지 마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의 단어를 더해야 됩니다. 크게 잃지 말고 크게 잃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라 라고 말이죠. 그래서 저의 이 분석을 틀렸다, 엉터리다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현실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본인이 아는 것을 투자의 전부라고 오인하지만 않는다면 이 복잡한 주식시장에서 저는 감히 살아남을 수 있는 가장 큰 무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무리 안 좋아 보이더라도 숏, 즉 주가의 하락에 베팅하는 것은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보이기 마련이니까 우리는 딱 그 중간에 서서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